너 좀 치는구나. 이제 내 차례야.
들어와봐.
다음 날 저녁, 도윤이 데려간 곳은 어둠 속 숨겨진 지하 세계.
넌 못 들어가.
나랑 같이 온 거 안 보여.
죄송합니다만 요즘 단속이 심해져서 낯선 사람은 출입이 어렵습니다.
닥치고 문 열어. 쟨 어차피 두 발로 못 걸어나가.
단번에 알아듣는데 문이 열리자 드러난 건 피냄새와 환호성이 뒤섞인 광란의 불법 지하 격투장.
여기가 큰돈 만질 수 있다는 그곳?
판당 승리 수당 일억. 주특기 한번 살려보라고.
가슴이 뛰기 시작하는데
저기 저놈들 보여? 이긴 놈이랑 다음 경기야. 너한테 풀배팅할 거니까 실망시키지 말라고.
너무 들떠있지는 마. 일부러 속아준 거니까.
이 층 브이아이피 사무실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윤기와 미라.
형님 오셨습니까?
수정을 짓밟을 생각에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
전투불능이 된 김동현 선수, 신성 이민재 선수 승. 다음 경기는 이민재 선수 대 최수정 선수. 오 분 내로 배팅을 완료해주세요.
누군가와 통화 중인 수정.
네 차례야.
최수정 선수는 링 위로 올라와주세요.
뭐야, 여자야? 저 하찮은 몸뚱이로 십 초나 버티겠어? 맞기도 전에 기절하는 거 아니야? 어디서 저런 걸 데려오셨어요?
네 팔도 곧 이 꼴 나겠지?
넌 발 디뎌선 안 될 곳에 들어온 거야.
저거 내 친동생이야. 오늘 밤 병신이 될.
정말 기대되는데요?
무대에 오르는 수정.
그저 돈이면 미친 듯이 달려드는 천한 것. 지 무덤 지가 판 거야.
잠깐! 민재가 최근에 부러뜨린 팔다리가 몇 개지?
방금 경기 포함하면 열네 경기에 총 열여덟 개예요. 이 경기가 끝나면 스무 개는 넘겠죠?
아니지 아니지. 뒤질 사람은 너네라고.
하.
그도 그렇겠네요.
링 위의 탐색전은 이미 시작되었는데
들어와.
곱게 보내줄게.
만만찮은 민재. 초반 대격돌의 관객들은 미친 듯 환호하고
제법인데?
조져버려.
오늘 우리 악연의 종지부를 찍는 거야.
이거 뭐 상대가 안 되잖아.
한껏 의기양양해져 끝장내려는 순간
너 좀 치는구나. 이제 내 차례야.
들어와봐.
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단 두 방으로 경기를 끝낸 최수정 선수 승. 두 달간 링 위를 지배해온 신성 첫 패배를 기록합니다.
케이케이오라고.
쓸모없는 놈.
십삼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